아니 형들, 나 이거 폰이 계속 그 시스템 사용 가능한 심 없음 뜨면서 이게 왜 이래? 이거 휴대폰 바꿔야 돼? 나 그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가가지고 세수하는데 휴대폰 떨어뜨렸는데 그때부터 지금 계속 이래. 폰 바꿀까? 아니 나 같은 패피들은 형들 아이폰 써야 돼. 아니 형들 그건 어때? 그거 그거 아 그 뭐지? 그니까 휴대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, 그 갤럭시 거 그거 별로야? 그거? 안녕하세요.
어, 위티 형 반갑고.
음, hi. 나
나 설디 나오는 거 봐줄게.
없어 없어 없어.
집이스나 있었어, 집이스나.
대문포 안 맞았는데? 신발장, 신발장, 신발장. 신발장에 반지하 같은데?
에이코포. 내가 작업 가볼까?
아, 근데 대문스는 안 보이던데?
들어봐.
개, 개방스나인가?
신발장 밑에. 아 반지하까지 A를 둘 보네. 근데 아 너무 랭크전이다.
필에, 필에 피팔십.
까비?
나이스. 삐 하나 더 왔나 본데?
아, 녹았다. 녹았어, 녹았어.
브리핑부터 하자. 어디 어디 쪽이야? 엥? 아니 아니 형들 브리핑부터 좀 해주자.
개방 둘이었어, 개방 둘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개방 둘로 빠졌어.
이게 안 맞아? 쟤 스나 캐릭 아닌가? 이렇게? 아, 나 닉네임 밑으로 안 나오겠다 이거.
먹어.
<laughs> 왜 자꾸 실없이 웃냐? 아, 근데 너무 빡포진데?
까비.
따보자 따보자.
물총이네. 위티 형 물총이던데?
족통 염해요. 그냥 게임 집중하자. 게임 집중. 진짜 물총이었어? 아, 야, 아, 미안.
어, 진짜 물총.
진짜, 아, 나 진짜 물총 맞네.
아, 잠깐만, 이거 우리 스나가 없는데? 이거 어떡하냐? 저 스나를 모아야 돼.
아, 맞췄는데 안 죽네.
그냥
아, 오늘 하루를 돌리고 싶다. 방송 키기 전에 휴대폰 고치고 올걸, 진짜. 아, 이거 때문에 개말리네, 계속. 진짜 구라가 아니라 이게 적응이 안 돼. 진짜로. 아니, 이게, 아니, 이게 휴대폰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항상 맞으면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, 휴대폰에 전자파가 안 통하니까 말리는 거야, 진짜로. 이거 핑계가 되는 게 아니라. 나는 항상 같은 상황이어야 돼. 이 대 영이었는데, 갑자기 이렇게 되네.
이 한번 더
이 대 영이네.
이러고 열어줄래요?
아씨.
스나 형들?
아, 형 쌀포디 가봐. 아니, 아, 왜 안 가, 진짜.
아니 왜 안 올라가죠 오늘? 이거 천막 막혔냐? 오늘 패치에서?
삐롱클.
아씨.
삐쇼 다운, 삐쇼 다운, 삐쇼. 삐 다운, 삐 다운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빼봐 빼봐 상현이 형 빼봐.
야, 우리 개방 없다, 형들. 우리 개방 없어.
나 개방 뛰는 거까지 봐줄게. 아, 그 이러면 A가 너무 약한데? 상현이 형 그냥 적배 질러봐. 얘 삐겼다.
나이스.
잘렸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 어이, 애기고.
애기고, 애기고, 애기고.
개구롱, 나이스.
어.
아니 그럼 방금 잘한 거 없어. 삐개고 싸너 잡고 권총으로 다 잡았는데 뭘.
야.
야, A롱 열어놔줘.
맞다. 요거는 잘했다. 어, 칭찬 좀 해 형들. 요거는 잘했어.
와. 계단 먹어놨어요.
기다려봐 기다려봐. 계산 질러봐. 계산 질러봐. 나도 지르게.
어, 야, A 설대 좋았다.
눌렀어요. 애설대, 애설대.
A 설대, A 설대.
베란다 베란다 베란다.
애설대.
설대.
나이스!
어.
고생하셨습니다.
나이스 오더.
도전. 안녕하세요 형들. 라인 형들 A, A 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 나이스.
저건 더 커, 저건 더 커.
라플 네 명이라 A 한 분만 좀 와줘.
컷.
라플 형들. 나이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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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아, 철민 형, 형.
A 구 하나 더.
아,
철달 철달 나가줄게.
달리 달리 달리.
A 고 A 고 A 고 다운, 다운이야. 철달이 나이스. 나이스. 일하다자.
이게 아닌데? 센칠제 아니었어?
어, 제 필이야.
라스가 아까 센칠이야 아까. 어 저기 머리 피코만 있지 않았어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우리한도 머리 피콘이었다.
A 쪽 간 것 같은데. 어, 갔다.
어? 그 방금
설하러 간다 이거. 진짜 이거 농구 째고 있으면 있는 욕 없는 욕 싹 다 박는다. 지랄 병신!
와우.
너 두고 봐 씨발년아!
아 근데 불편하지 자세가?
에론클 에론클.
B방 사운드, 방박 사운드.
아, 미키 형, 나, 미키 형, 나 총 좀, 총 좀.
나? 시뱅이 놈
에방 먹었어요. 다 삐다 다 삐다 다 삐.
진짜 뒤질래 새끼야?
먹어만 두지 형 가져와봐.
방 하나 방 하나 들어왔어. 방기도 방기도.
나이스.
B방 있다.
삐야 다 삐.
됐어, 잡았으면 됐어.
B방 기둥.
아, 이 새끼 오래된 위청장가 보네. 이걸 내가 당할 줄이야.
삐 박았어. 삐 박았어.
나 그냥 뒤치해 볼게.
형토형 살아내?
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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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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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내가 해?
예, 형님, 형님 줘.
아, 설하기 귀찮은데. 그대로 나이스. 일 라운드 더.
아, 좋네. 야, 니네 그냥 키보드에 오 번 키 빼버려라.
저 언더, 저
언더, 언더.
언더 언더
언더, 나이스.
저 언더.
다운.
삐살 때 무조건 하나 있어, 삐살 때.
설 때 몰라.
와, 방진치 있다. 삐살 때 없어, 이런. 삐살 때 없어.
나이스 나이스.
삐살 때 하나 더 필, 다운.
삐설도 아니야.
나이스 나이스. 아 농구 농구 농구.
농구, 농구.
위티 형님 농구 피 따길.
오케이, 설했어, 설했어, 설했어. 나이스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아.
됐다. 이 연승 이제 가자.
위티 형님 고생하셨습니다.
나 이성 마포 가능해, 마포? 마포? 마포 바로 가져봐.
내가
나 라커 바로 찌를게. 아, 삼십사 했는데?
에?
낙강 다운이야.
나, 나,
야, 아니, 야, 이걸 잡아? 아니, 어깨 삼십사, 어깨 삼십사 빠졌어. 우리 어깨거든? 삐 안에 둘이라 생각해야 돼, 델리 형.
나 오- 어깨 같이 밀어줄.
야, 언더 나왔다, 언더 나왔다. 나이스, 언더 나왔어. 언더 라플 어깨 바로 간다, 어깨. 이 단 바로 해봐, 바로. 그리고 어깨 같이 잡으면 돼, 어깨.
아, 바로 해봐.
어깨만 잡으면 이게 어깨. 어깨, 어깨, 어깨 라플이야. 총 들어야 돼, 형, 왜? 피, 피, 피칠십.
칠이야?
아, 피칠십. 어깨 피칠십. 아니, 형. 아니, 이거 수압하고 나가지.
아, 아 미안. 씨발. 아,
아니, 왜.
아 쏘리야.
빨빨, 빨빨 왔어? 짤. 아니요, 왕비에 먹혀있다. 피 뛰는 것이.
절대 뛴 거 없어 일단.
오케이. 양마, 양마폭 하나 깎게. 델리 형 슬슬 언더 땡겨줘요.
나 이거 아, 나.
어, 언더, 언더 땡겨. 야야, 에이, 왜, 왜 나와, 씨발! 하, 진짜 짜증난다, 씨발, 진짜.
레드팀 승리.
알코올.